안녕하세요 시청자 구독자 여러분들, 디자이너 마디아입니다. 오늘의 일 분 팁 바로 한번 진행해 볼게요. 자, 일단 저는 포토샵에서 이미지를 하나, 둘 이렇게 이미지 두 개를 가지고 왔고요. 이 사이즈는 천구백이십에 천이백팔십 사이즈입니다. 자, 좌측에서 사각형 툴을 선택합니다. Shift 누르고 쭉 하나 그려주세요. 자, 사이즈는 오백, 오백 이렇게 오백짜리 정사각형 만들어 주시고 끝에다가 툭 붙여줄게요. 자, 그 다음에 방금 그린 사각형을 더블 클릭합니다. 여기서 그라디언트를 체크할게요. 자, 그라디언트 값은 좌측 블랙, 우측 화이트, 그 다음에 각도는 마이너스 오십 도, 퍼센트는 백 퍼센트 정도 하셔가지고 오케이 눌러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필터에서 갤러리 들어갑니다. 자, 들어오시면 이렇게 텍스처가 있어요. 이 텍스처에서 맨 처음 거 선택해 줍니다. 자, 그럼 이렇게 질감이 들어가는 게 보이죠? 치수는 오에 일에 일 하신 다음에 오케이 눌러줄게요. 자, 이 사각형 레이어와 바로 밑에 있는 레이어 두 개 선택합니다. 마우스 오른쪽 클릭해서 스마트 오브젝트 선택해 줄게요. 컨트롤 T 오른쪽 클릭 워프 선택합니다. 모서리 잡고 쭉 당겨주세요. 여기서 주의할 게 뭐냐면 지금 여기 빈틈이 보이죠? 빈틈. 이 빈틈을 막아줘야 되는데 요 커서를 잡고 요렇게 요렇게 잘 움직여 보시면, 자, 이렇게 막힌 게 좀 보이시죠? 자, 이렇게 됐다면 엔터를 쳐주도록 하겠습니다. 간단하죠? 자, 그 다음 우측 하단에서 레이어 하나 만들고 Alt 누르면 이렇게 커서가 변합니다. 커서가 클릭하면 클리핑 마스크 들어가죠. 그 다음에 브러쉬의 블러 값은 최대로 주시고 투명도는 이십 퍼센트에서 엔터 쳐줍니다. 그 다음 끝을 살짝 터치, 터치, 여기도 살짝 너무 과하지 않게만 터치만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좋아요. 이 정도면 됩니다. 자, 그 다음에 이 부분도 약간 어둑어둑해지는 게 느낌이 더 좋겠죠? 아무래도 왜냐면 종이가 접혀 있으니까요. 사실 조금 더 느낌이 좋으려면 이 접힌 느낌까지 이렇게 그림자를 주면 좋은데 그건 너무 어려우니까 일단 이번엔 패스할게요. 자, 그 다음엔 이미지를 선택해서 더블 클릭을 해줍니다. 좋아요. 하단에 드랍 섀도우 선택해 줄게요. 자, 투명도 칠십 퍼센트, 여기는 노멀 정도 가시면 되고 사십에 백이십 정도, 각도는 그냥 구십 도 하셔도 될 것 같아요. 오케이 눌러줄게요. 자, 이렇게 해서 우리가 오늘 일 분 팁을 가볍게 한번 해봤습니다. 오늘 영상도 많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, 구독 감사합니다. 댓글 좀 많이 남겨주세요. 안녕히 계세요. 마디아였습니다.